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라임법 공인노무사 경영학 강사 조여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1차 시험 보신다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동안 알게 모르게 속앓이도 많이 하셨을 텐데요. 어쨌든 여러분들 그동안 준비해 오셨던 실력을 좀 유감없이 발휘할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우리 기출 관련된 내용들을 좀 설명하기에 앞서서요. 우리 실제 기출에 대해서 제가 봤던 느낌 혹은 총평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아무래도 응시자가 많게 되면요, 이 많은 응시자들 중에 공부를 많이 한 친구와 좀 적게 한 친구들을 우리가 구분하기 위해서 아무래도 출제위원자 분들께서는 좀 난이도가 조금 더 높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비단 우리 공인노무사 시험뿐만 아니라 모든 시험을 통틀어서도 아마 똑같은 현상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작년도 경영학 시험 문제를 봤을 때도요, 2019년 말고 2018년 대비 2019년 경영학 강의 기출문제 난이도도 조금 올라갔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 2020년 경영학 강의 난이도는 2019년도 대비 조금 더 좀 난이도가 상향 조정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쌤이 봤을 때는요, 절대 쉬운 문제는 아니었고요. 충분히 내용 자체가 좀 깊이 있게 나온 부분이어서 여러분들께서 경영학 이 내용을 제대로 준비해온 친구라면 잘 대응을 할 수 있었겠지만, 그렇지 못한 친구들은 조금 당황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전통적으로 회계에서 나오던 내용들이 조금 바뀌면서 회계에 조금 더 어려운 내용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상대적으로 하지만 재무관리는 좀 평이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경영정보 시스템이나 일반 상식과 관련된 문제들이 조금 더 나오게 되면서 아마 여러분들이 체감상 느꼈을 때 전반적으로 난이도는 좀 높아졌다라고 생각되는 게 그게 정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과거의 마케팅과 관련된 문제나 생산 운영 관리 문제들은 굉장히 정형화되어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번 마케팅 문제나 생산 운영 관리는 좀 정형화된 틀에서 좀 벗어나기도 했고요. 특히 마케팅 부분은 내용을 봤을 때 과거에는 보기 중에 꼭 답이 아닌 것들이 하나가 명확하게 보였으나 이번에는 선지가 두 개 정도가 좀 뭡니까? 좀 약간 애매한 느낌의, 그런 느낌의 좀 어려운 선지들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수험생들이 답을 체크하는 데 있어서 조금 힘들었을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총평을 한번 짧게 한번 해보자면요.
시험 난이도는 전년도보다 확실히 조금 더 올라갔다. 그리고 아마 이 추세는 올해뿐만 아니라 계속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경영학을 준비하실 때는요, 반드시 경영학 전반적인 분야를 여러분들이 꼼꼼히 공부를 좀 하셔야 되고요. 과거에 1차 시험 직전에 아주 짧은 기간 동안 단기간 기출문제 풀이 정도만 반짝해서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시대는 이미 끝났다. 여러분들이 이제 1차 시험도 미리미리 공부를 해 두시고 경영학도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그래야 1차 시험을 무난하게 통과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물론 공부를 한 친구라면 누구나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시험으로 아직까지 구성은 되어 있어요. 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주 어려운 시험들은 공부를 한 사람도 틀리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우리 객관식 이번 1차 시험 경영학을 보면요, 충분히 경영학에 대해서 학습이 되어 있다면 누구나 아직까지는 맞출 수 있는 시험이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아무래도 우리 노무사 시험이다 보니까요, 경영학에서 출제 비중 자체가 인사노무관리랑 경영조직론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특히 이번 시험도 인사노무관리와 경영조직론에서 상당 부분이 많이 나와서, 그래서 우리가 인사노무관리는 필수니까 상관이 없는데 경영조직론을 선택한 친구들은 훨씬 더 경영학 시험에서 좀 유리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께서 선택 과목을 하실 때도 우리 인사노무관리뿐만 아니라 경영조직론을 함께 선택을 해주신다면 1차 시험을 공부할 때도 훨씬 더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사실 1차 시험 문제의 약 3분의 1 정도가 이 인사노무관리와 경영조직론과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데, 이걸 우리가 2차 시험에서 충분히 공부가 되어 있다면 사실 경영학을 공부할 때 이 파트를 과감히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도 훨씬 효율적으로 공부하실 수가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